안녕하세요. 빠른 교육이 아닌 바른 교육을 향하는 콩나물쌤입니다. 이번 영상에서는 초등 국어에 있어서 육 년간 따라가야 할 공부 로드맵에 대한 말씀 나눠드리려고 해요. 그러니까 일 학년 때부터 육 학년 때까지 국어는 이 순서로 공부하자라는 그런 이야기인데요. 요 순서만 잘 따라가셔도 상위권이 보장되니까 이 순서 잘 가고 있는지 혹시 빠트린 건 없는지 꼭 한번 살펴보시면 좋겠습니다. 우선 초등학교 입학할 때는 아이들이 한글을 어느 정도 조금 읽을 수 있어야 됩니다. 그러니까 한글을 마스터해서 줄줄줄 다 읽을 필요까지는 없고요. 그렇게 할 수 있는 아이들 사실 많지 않습니다. 일부 아이들은 더 일찍 익히기도 하지만 대부분의 아이들은 어느 정도 익히고 들어오는데 그 정도가 딱 적당합니다. 그러니까 아주 어려운 거 뭐 받침이 있거나 이런 것들 좀 틀려도 괜찮고요. 그런데 조금 쉬운 글자들 중심으로 어느 정도 읽을 수 있으면 학교 와서 수업 따라할 수 있거든요. 그래서 초등학교 입학할 시기에 국어, 한글을 조금 하고 있어야 되고요. 두 번째로는 그러면 이제 한글을 마치는 시기는 한 일 학년 여름방학 정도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. 그러니까 일 학년 여름방학까지는 웬만한 글자들 다 읽을 수 있어야 한다는 건데요. 그렇다라는 것이 뭐 맞춤법을 썼을 때 뭐 전혀 안 틀린다든지 띄어쓰기가 다 맞아야 된다, 받아쓰기 백 점이어야 된다, 이런 말씀은 절대로 아닙니다. 근데 아이들 읽는 일 학년 뭐 추천 그림책 이런 것들을 읽을 때 좀 더듬더듬이라도 크게 못 읽는 글자 없이 다 읽을 수 있는 것, 요거 일 학년 일 학기까지 마친다고 생각을 해 주셔야 합니다. 그래서 일 학년 일 학기가 지났는데 아직도 모르는 글자가 많고 좀 그렇다라고 하면 국어의 지금 공부 속도가 조금 느리다라고 보-, 봐주셔야 되겠고요. 국어 한글 공부에 좀 더 포인트를 두시고 빨리 마치도록 해 주셔야 되겠습니다. 세 번째 단계는 바로 혼자서 책 읽기를 시작을 하는 건데요. 그러니까 일 학년 일 학기 여름방학까지 한글을 마치고 나면 어, 이 학년 전까지, 그러니까 일 학년 겨울방학까지는 아이가 혼자서 책을 읽기 시작을 해야 합니다. 어, 물론 그 이전에 읽으면 당연히 좋고요. 그런데, 어, 그렇지 못했다라고 한다면 일 학년 이 학기 겨울방학 때까지는 전에는 아이가 혼자서 집에서 책을 펴놓고 뭐 한 권이든 두 권이든 좀 읽어야 합니다. 그래서 요게 쉽지 않기 때문에 부모님이 옆에서 같이 읽어주시고 또 번갈아 가면서 아이와 함께 읽으면서 아이가 책을 읽는 훈련이 되게 해주셔야 하고, 또 집에서 자리에 앉아서 하루에 십 분이든 이십 분이든 책을 꺼내서 읽는 엉덩이에 습관 들이시는 거 꼭 이때까지 해주셔야 해요.
이제 혼자 책을 읽기 시작을 했다면 그 다음으로는요, 좀 긴 그림책을 좀 읽을 수 있어야 됩니다. 처음에 시작할 때는 보통 짧은 걸로 시작을 하잖아요. 그러다가 이제 긴 거, 예를 들어서 한 삼십 페이지 넘어가고, 그리고 한 페이지 안에도 문장이 보통 하나에서 두 개 정도 있는 그림책에서 이제 한 문단을 이룰 만큼 조금 긴 그런 그림책들을 아이가 혼자서 읽을 수 있어야 합니다. 요런 쉬운 그림책 읽다가 요렇게 긴 그림책으로 넘어가는 것도 아이들이 좀 부담스러워 하거든요. 그래서 요거는 이 학년 일 학기까지, 그러니까 이 학년 일 학기 중에 조금 계속 도전을 해 보시면서 아이가 오, 긴 그림책 뭐 별거 아니네, 나 읽을 수 있네, 요 상태까지 만들어 주셔야 해요. 아이가 긴 그림책을 이제 읽기 시작을 한다면 그 다음 단계로 한 문장 쓰기를 좀 시작을 해보시면 좋겠습니다. 그러니까 이 학년 이 학기 중반 정도에 이제 한 문장 쓰기로 들어가는데, 어떤 한 문장 쓰기를 하느냐 하면 바로 읽은 책의 내용을 이제 한 문장으로 쓰는 건데, 전체를 한 문장으로 다 쓰라 그러면 이거 쓰기 어렵거든요. 그래서 아이와 함께 한 페이지를 한 문장으로 쓰는 것들 해보면 좋습니다. 그래서 처음부터 긴 그림책을 이 페이지를 한 문장으로 쓴다기보다는 긴 그림책 읽을 수 있지만 또 한 문장 쓰기를 처음 시작할 때는 좀 짧은 그림책을 가지고 한 페이지를 한 문장으로 써보고, 다음날은 또 한 페이지를 한 문장으로 써보고 하면서 어, 쓰기를 연필을 들고 쓰는 것을 조금 시작을 해 보는 겁니다. 뭐 물론 뭐 알림장도 쓰고 그 전에 쓰겠지만, 여기서 이야기하는 한 문장 쓰기라는 것은 글을 읽고 그 글의 내용을 내가 생각을 해서 쓰는 거예요. 그러니까 그 전까지는 불러주는 쓰기, 그러니까 뭐 알림장이든 받아쓰기든 자꾸 불러주는 걸 쓰는 거고, 여기서는 내가 생각을 해서 쓰는 것이 중요합니다. 그래서 이 학년 이 학기 때 한 문장 쓰기 시작하시고요. 또 이 학년 이 학기 때 시작을 해보면 좋은 것이 바로 뭐냐면 지식 그림책을 읽어보는 겁니다. 아이들 그림책의 상당수가 좀 문학이거든요. 어, 문학이고 이야기책인데, 어, 이때 한 지식 그림책을 조금 시작을 해보면 추후에 지식책을 읽는데 많은 도움이 됩니다. 아이들이 이야기책을 좀 더 선호해요. 왜냐하면 스토리가 이어지고 좀 쉽거든요. 근데 지식책은 조금 스토리도 끊어지는 느낌도 있고 좀 개념어들이 나온다든지 조금 더 어렵게 느껴지기 때문에 어, 아이들이 조금 덜 선호할 수 있는데, 부모님이 읽어주시면서 함께 읽으면서 어, 이런 책을 통해서 지식을 배우는 과정을 조금 연습을, 경험을 해보면 좋겠습니다. 이 학년 이 학기 때 한번 해보시고요. 다음으로 유창하게 읽기가 이제 완성이 돼야 됩니다. 언제까지 완성이 돼야 되느냐 하면 이 학년 겨울방학 때까지는 꼭 완성을 시키시길 권하고요. 어, 늦더라도 삼 학년 일 학기까지는 이 유창하게 읽는 게 돼야 되는데, 유창하게 읽는다라는 것은, 어, 글을 말하듯이 읽을 수 있는 겁니다. 이런 말하는 속도에 맞춰서, 그리고 말하듯이 자연스럽게요. 아이들 뚝뚝 끊어지거나 조금 어색하게 읽는 거 말고, 네. 그래서 긴 그림책을 앞에서 시작을 했잖아요. 근데 긴 그림책을 이제 계속 읽으면서 속도가 붙으면서 유창하게 읽어 나가는 거죠. 좀 어려운 단어가 나오거나 생소한 단어가 나오면 좀 어려워하는 것까지는 괜찮아요. 근데 일상적이고 편안한 내용은 이 유창하게 속도가 줄지 않고 특별한 노력 없이 아이가 쭉 읽을 수 있는 것을 이 학년 겨울방학 때까지는 꼭 해 두셔야 합니다. 그래야지 더 길어지는 글들을 어렵지 않게 읽을 수 있거든요. 만약에 이때까지 유창성을 확보를 못한다, 그리고 삼 학년 일 학기 때까지도 유창성을 확보를 못한다라고 하면 상위권으로 가는 거는 거의 불가능합니다. 이 상위권으로 가기 위한 필수 요소가 바로 유창성이니까 요거 꼭 챙겨주시고요. 자, 이렇게 해서 삼 학년에 올라왔다면 이제는 백 페이지에 달하는 중편 동화를 읽을 차례입니다. 어, 그러니까 그 전까지는 이제 그림책 시기인 거죠. 이 학년까지는 그림책 시기라고 보시고 삼 학년부터는 이제 동화책 시기라고 보시는데, 바로 뭐냐면은 그림이 사라지는 거예요. 완전히 사라지는 것은 아닌데, 그림책은 매 페이지마다 그림이 다 있잖아요. 근데 동화책은 여러 페이지 가다가 그림이 하나 나옵니다. 그럼 그 안에 다 뭘까요? 네, 다 그린 거죠. 그래서 그림은 줄고 글의 양이 폭증합니다. 앞에는 이제 긴 그림책 해봤자 삼십 페이지, 사십 페이지 이렇게 되는데, 이거는 글만 있는데 백 페이지거든요. 그래서 이 두 개 사이의 간극이 생각보다 상당히 큽니다. 그래서 아이들이 두려움을 느껴요. 그런데 이것을 아이들한테 그냥 읽으라고 하면 어렵기 때문에 이 삼 학년 일 학기 시기 때 또 부모님이 개입을 하셔가지고 같이 읽으면서 좀 백 페이지 달하는 중편 동화 읽는 거에 좀 익숙해질 필요가 있어요. 이 삼 학년 교과서부터 이런 중편 동화들이 담기기 시작하거든요. 그래서 이런 책으로는 뭐 대표적인 거 뭐 만복이네 전청당 같은 책들 있죠. 그래서 요런 두께 이런 책들, 또 시공주니어 레벨 일 정도 되는 책들인데, 요런 것들을 계속 읽으면서 또 익숙해져야 됩니다. 이제 백 페이지에 달하는 중편 동화에 조금 익숙해졌다라고 하면요, 그 다음에는 이제 짧은 글들을 많이 모아놓은 그런 지식책들을 한번 시작해 보면 좋습니다. 요런 지식책을 시작할 수 있는 시기는 진짜 아이들마다 천차만별인데요. 이렇게 백 편의 중편 동화를 읽고 나면은 조금 도전해 볼 만합니다. 얘가 글이 훨씬 짧아요. 아주 짧은 한 단락의 정보들이 쭉 있는데, 근데 지식이기 때문에 좀 개념어도 있고 조금 어려워요. 그래서 어, 중편 동화 읽은 다음에 시작하는 것을 저는 개인적으로 추천드리고요. 그래서 이전에 지식 그림책을 읽어본 아이들은 조금 더 쉽게 접근하는 측면이 있는데, 지식 그림책에 접한 경험이 없는 아이들은 아무래도 이런 책들 조금 어려워하거든요. 그래서 부모님이 함께 조금 도와주시고 삼 학년 이 학기 정도부터 시작한다면 적당하고 뭐 한 학기 정도 늦어서 사 학년부터 시작을 해도 괜찮습니다. 근데 짧은 길이의 지식책 읽기 또 요때쯤 시작하시고요. 또 하나 삼 학년부터 추천드리는 것이 바로 한자어입니다. 아이들 어휘력을 길러야 하는데 이 어휘력을 위해서는 한자어를 이해하는 것이 굉장히 중요하거든요. 그래서 조금 빠른 아이들은 이 학년부터 시작을 해도 되는데 저는 기본적으로 한 삼 학년 정도를 추천드리고요. 삼 학년 이상의 아이들은 아직 시작을 안 했다면 반드시 시작을 하셔야 됩니다. 이 학년 이하의 아이들에게는 이 한자어를 추천하지는 않습니다. 왜냐하면 이때는 그림책 읽고 책 읽는 습관 들이고 유창성 기르는 것이 훨씬 중요한 과제이기 때문에 이때 시작을 하면 크게 이 부분에 시간을 많이 들일 수 없기 때문에 앞에 말씀드렸던 것에 더 초점을 두시고, 만약에 꼭 그래도 꼭 하고 싶다라고 하시면 부모님께서 공부를 하셔가지고 아이와 함께 대화로 중간중간에 풀어주시는 건 괜찮아요. 예를 들어서 그림책 읽다가 어떤 글자가 나왔을 때 이걸 한자로 하나하나 끊어서 어떤 어휘를 설명해 주는 방법은 굉장히 좋습니다. 그런 방법은 얼마든지 사용하셔도 되고요. 제가 이번에 한자 학습책을 냈는데요. 바로 요겁니다. 그래서 요 책은 어휘교육에서 검증된 이론들을 제대로 접목시킨, 어, 좋은 한자어 학습책이니까 이 책으로 아이와 함께 꼭 공부를 하시면 좋겠고요. 다음으로는 이제 삼백 페이지에 달하는 장편 동화를 도전을 하는 겁니다. 앞에서 백 페이지 중편 동화를 성공적으로 읽었다면, 그리고 계속 읽다 보면 그 다음에 이제 도달하게 되는 곳이 삼백 페이지인데요. 또 야, 글밥의 양이 거의 세 배로 늡니다. 그래서 아이들이 또 처음에 또 부담스러워 합니다. 그런데 이 백, 어, 그림책에서 백 페이지 가는 것보다 백 페이지에서 삼백 페이지 가는 건 그렇게 어렵지는 않습니다. 어, 기본적으로 형식이 비슷한데 그냥 두께만 조금 두꺼울 뿐이죠. 어쨌든 간에 이런 삼백 페이지 도전할 때도 아이와 함께 좀 읽어보셨으면 좋겠고요. 예를 들자면 뭐 시공주니어 이 단계, 삼 단계 책 이런 것들 되겠네요. 그래서 사 학년 겨울방학 때까지는 이 삼백 페이지에 달하는 장편 동화를 읽는 것 계속 도전해 보셔야 하겠습니다. 이렇게 삼백 페이지에 달하는 이 장편 동화 읽기를 시작을 하고 어느 정도 되고 있다라고 하면 그 다음으로 좀 긴 지식책을 추천드립니다. 앞에서는 이제 짧은 지식책이었죠. 어떤 주제별이 거의 한 단락 한 단락으로 되어 있는 짧은 글들이 모인 지식책으로 도전을 하고, 그 다음에 삼백 페이지 성공을 했으면 그 다음에 어, 어떤 주제가 한 세 페이지까지 달하는 한 주제가 쭉 세 페이지 연결되니까 좀 흐름을 잘 타야 되고, 어, 읽기 유창성과 내용 이해력이 어느 정도 담보가 돼야 됩니다. 그렇기 때문에 이런 것들은 삼백 페이지 장편 동화 읽은 다음에 한번 시도를 해보는 거죠. 지금까지 말씀드린 이 모든 단계들을 꾸준히 잘 따라오셨다면 그 다음으로 독해 문제집으로 들어갈 수가 있습니다. 오 학년 중반이나 육 학년 정도 되어서 시작을 하면 되는데요. 물론 그 이전에 아이가 독해를 좋아하고 독서 습관이 많이 들어있다라고 한다면 뭐 미리 시작을 해도 좋지만, 독해 문제집 다 풀고 있는데 우리 아이는 안 풀고 있다라고 해서 너무 걱정하실 필요는 없습니다. 왜냐하면 앞에 이런 습관들이 다 잡혀 있다면 그 독해 문제집으로 배울 수 있는 스킬은, 어, 그렇게 어렵진 않거든요. 아이들의 중요한 것은 독서 습관 자체, 그리고 독서를 꾸준히 하는 그런 것들이기 때문에 이것이 되고 책 길이도 문학에서도 길어지고 비문학, 지식책에서도 길어졌다라고 하면 이제 독해 문제집으로 이 독해 스킬들을 학습을 하는 겁니다. 주의 말씀 꼭 드리고 싶은 것이 바로 이 독해 문제집으로 들어가기 전에 독서 습관 잡고 그 다음에 글밥 양을 계속 늘리는 것을 우선 해 주셔야 한다라는 건데요. 그렇다면 독서 습관은 어느 정도로 잡아야 되느냐라고 하면, 처음 아이가 혼자서 독서를 시작한다라고 하면 뭐 그림책 짧은 거 한 권 정도로 시작을 하되 한 십 분 정도까지 일 학년 때 해 보시고요. 그래서 습관이 잘 된 아이들은 뭐 이 학년 되면 벌써 한 삼십 분 정도 읽는 거 그렇게 어렵지 않거든요. 그래서 일 학년 때 한 십 분을 목표로 하시고 이 학년 때 한 삼십 분, 그 다음에 이제 삼, 사 학년 때 이제 육십 분으로 가서 이 육십 분을 꾸준히 유지하는 정도로 계속 해주시면 되겠습니다. 네, 오늘은 상위권이 되기 위해서 꼭 따라가야 하는 초등국어 로드맵을 말씀드렸습니다. 그래서 보통 분들이 그냥 옆에서 하는 이야기 듣고 그냥 아무 데서나 정보 얻어서 눈에 보이는 것들 중심으로 그냥 하는데, 모든 일에는 그 순서와 차례라는 것들이 있거든요. 그래서 이 순서와 차례만 잘 챙겨 나가시더라도 상위권 되는 것이 그렇게 어렵지 않습니다. 대부분 이제 중위권과 그 밑에 아이들은 아예 하지를 않고 아니면 또 순서가 잘못돼서 효과가 없는 식으로 공부를 하기 때문인데요. 이 순서만 잘 따라가셔도 상위권 되니까 꼭 우리 아이 뭐가 빠졌는지 한번 확인해 보시고 요거 차례대로 챙겨 나가시기 바랍니다. 네, 우리 아이 공부를 위해서 오늘도 이렇게 수고하시는 모든 부모님들 제가 응원하겠습니다. 오늘도 화이팅입니다. 좋은 하루 되세요.